야, 힘들다. 저기 구독, 구, 구독자, 제 유튜브 구독자분 중에서 그 태, 성씨, 성이 아마 태씨 되시는 분인가 봐요. <clears throat> 태공공님께서 후원을 해주셔서 오늘은 배낭을 평소 때보다 두 배 무겁게 짊어지고 올라왔습니다. 저기 후원해 주신 태공공님께 감사드립니다. 일단 평소 때보다 두 배 무겁게 짊어지고 올라왔습니다. 어르신은 지금 방에 계신지.
어, 어제 토요일 날 안 올 때는 그냥 안 오는가 했어.
아니, 커피를 어르신요.
어.
커피 저게 그 가스
가스 갖고 벌어 사고 먹었어.
지금 먼저 번에 제가 갖다 놓은 가스 좀 주실래요?
그, 그, 세개 또, 나 세 개밖에 있던데, 그, 그래.
예, 그 가, 가스에다 끓이니까 좋더라고요. 하루불에다,
난, 나, 나도 이렇게, 뭐, 날 떨어져가지고.
아이고, 하루불에다 끓이려면 막, 그, 뭐야, 그 막 먼지 같은 게 나오고 <laughs> 이래가지고, 먼저 번에 아주, 예, 그래도 가스가 좋아요, 가스가.
이거 하나는 있는지 뭔지 하나 공기인지 모르겠는데.
예, 그, 아이, 그 한 병 충분합니다.
아, 죽으라면 아, 이건 알인데, 이건 없는 건데, 이거는. 조금, 조금 있다.
네, 아니, 그, 예, 조금, 그,
근데 뭐, 오늘,
아우, 꼼꼼해라. 아, 그 뭐야,
아니, 화장실 좀 갔다 와야 돼.
화장실을.
아, 오늘 그랬어.
<laughs>
저거 오네.
예, 날씨가 <clears throat> 그렇게 가물다니까 어떻게, 아유, 오늘은 그 아주 한 분이 후, 구독자님 중에서 한 분이 후원을 해주셔갖고 제가 아주 평소 때보다 배낭에다가 두, 두 배, 두 배 뭐 무겁게 짊어지고 올라왔습니다. 어우, 아,
어제 일요일날 비가 왔지.
예, 커피, 아, 그럼 요새 제가 안 올라왔을 때는 커피를 안 드셨어요?
이 약 먹이려고 안 먹었다. 야, 약은 뭐, 아이 때려 먹으면 두 번 때리거든.
어,
이 아이 때 하면 떼가지고, 뭐, 두 컵씩 먹고는 또, 한 컵씩 먹고는 한 때 한 컵씩 먹었어. 저, 커피 잔.
한 번 드실 때 한 컵이요?
예. 내가 다섯 개 넣어가 때렸거든.
어, 아니, 그 한 번에 한 개씩만 넣어서,
어, 그 한 개 넣어가 뭐, 먹은 그 전에 다섯 개 넣거든.
아, 그거 너무 많아요. 다섯 개 넣어.
그래도 독하진 않더라고, 다 그냥 게.
아이, 뭐, 독은 크게 뭐 독은 없습니다. 독, 독은 없는데 그거 다섯 개, 어휴, 너무 많은 거지.
뭐, 그, 마, 맞던데, 그래, 한 개씩 넣어, 그래, 뭐, 뭐, 일 년 내내 끓으면 낫겠는데.
그래, 냄비도 물에다 다 냄비 슬퍼갈 뿐이거든.
어르, 어르신요, 어르신요.
많이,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. 어.
일 년 내내 잡수는 게 아니고 아, 아프실 때만 드시라니까요. <laughs>
아니, 그때 먹으면 그렇다니까네. 양이 많더라고, 그게.
아니, 그,
근데 뭐, 뭐, 이게 뭐, 이게 뭐, 큰 도끼 내가 다섯 개 넣어가 끼는데, 그러냐더러 처음에 아이 물은 경기 다, 다더라고, 독한 게.
예. 그, 그 뭐야, 그 저기 그 또 술, 술 같은 거 담글 때요. 술.
어.
수- 술 담글 때도 그 한이파리 넣으면 좋거든요. 뭐 저기 뭐 이런 뭐 여기 이제 뭐 약초나 뭐 과일 같은 거 이렇게.
아, 뭐지, 이제, 저, 좀, 당근수 할 때, 당근수 할 때 그 넣는다고.
예, 예, 예. 예, 그거 불에다가 약간 노, 노르스름하게 꼬갖고 그럼 더 좋습니다.
뽀가 넣는다고? 어,
그게 이제 구면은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 역할을 하고
그 꼼, 무슨 다더라고 치면 뭐, 이건 무겐 달아, 가만 두나, 이 뭐, 독게 죽는 거야. 이게 아직은 못 써.
그 이제 그냥 생걸로 쓰면은 몸에 열을 조금 내려주는 그런 역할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주 여러 가지 약에 뭐 저기 우황청심환 아시죠?
왕 당신만 나한테 난 그런 약을 먹어보자니, 또 지금 보진 않았어.
예, 그 뭐 우황청심환 만드는데도 들어가고 하여튼 몇백 가지 몇천 가지 약에
왕 당신만은 그 바람 먹는 약이야, 그게.
예, 다 들어갑니다. 근데
그 중풍 뭐 이런 데 먹거든.
예, 저기요.
중풍 걸린 사람들이. 우황청심환이라고.
맨, 맨날 잡, 잡수지 마시고요. <laughs> 아플 때만 한 이파리 끓여 드세요. <laughs> 그,
왕청심환 이게 또 부위에 뭐지,
그,
동그랗게 그 밤을 그때 울더라고. 그, 그 야빠 그래 팔아 그 뭐지 뭐지 병병 먹는 사람 뭐 그래. 나는 뭐 그런 두 번도 안 그래 가지고 뭐 배인 없는 사람이니까 그런 거 안 먹어봤지 뭐.
아니, 그, 맨날 맨날 끓여 드시는 거 아닙니다, 그거. 아유, 뭘, 네.
나는 야냐 이러고 안 먹은 사람이거든. 원래 약을 안 먹었어 상관.
아, 그러면 어르신은 평생 동안,
약을 입에 안 됐다니까 뭐 안 먹어본 사람이니까 먹는다니까.
어, 그러면 이제 술만 그래,
술만 먹었지 약을 안 먹었어.
그래서 건강하신가 봐요.
물론 또는 야냐 그냥 입에 밭에 하나에 뭐 주사 먹는 좋아서 몸을 먹고 먹고 이러지 못해. 그렇지 못한다니까. 또 야냐 그래가지고 뭐 예방주사 말해도 나는 주사 맞으면 걸음 못 건다는 아무것도 안 하다.
그럼 약방에서 뭐 파는 약이나 이런 약을 잡수면 몸이 다 아프십니까?
아니 나는 약방도 약 안 먹었어. 감기약도 안 먹는데 만성도 안 먹는 사람인데 뭐 약 뭐.
그럼 거의 평생 동안 약을 안 드셨네요.
아니 약 안 먹었어. 약, 약 입에 안 된다니까 원래.
그럼 어, 어르신은 올해 연세가 구십이 세잖아요.
요. 약, 약 안 먹고 병,
그럼 여, 그럼 여지껏 약이라고는 거의 안 드셨네요.
안, 안 먹었지요. 약 안 먹고 병도 가지는 않았고.
병원에 가본 적도 없고요.
예, 보는 거 간 적도 없고. 한번 고리에 깨져갖고 꿰매 한번 갔다 왔지.
아, 머리가 깨져서 꼬매로 딱 한번 갔었습니까?
예, 꼭 꿰매 가지고, 너 주먹 오다 넘어져가지고, 그걸 깨가지고.
아니, 그, 그- 그런데 어떻게, 근데 술은 평생 드셨잖아요.
술은 평생 먹었지. 뭐, 그래서 갔다 없거든. 그래서 창주 고장이 없거든.
아, 그러면 어르신은 엄청 건강하신 거고.
도대체 이게 네 병 다 먹고 없어.
먼저 번에 그 네 병 다, 다 드셨어요?
다 먹고 지금 어, 어제, 어, 오늘 그 뭐 오늘 어제 토요일 날 오늘 갈라다 또 거기는 안 파거든.
<laughs>
맞으면 이제 문 닫아.
그러면 저게 몇, 며칠 있다 제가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 또 술 사러 가시겠구만. <laughs>
한번 한 대병 사서 놔도 뭐 뭐지 한열 먹으면 떨어질 거니까.
어르신, 저는 컵이 여기 있는데 어르신 그 컵, 컵, 어르신 잡수실 컵 하나 주세요.
그 안에도 있는데.
커피. 예? 요 밑에 있습니까?
아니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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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반 같으면 소에 있다고.
아니, 꽁치를 바깥에 내놔야 되는데
안 죽으면 괜찮아요. 그 내는. 저, 저, 그것도 뭐 사왔네. 삼주 사고.
오늘은 상추 사왔습니다.
저, 그것도 저, 이거 있잖아.
아, 이거 어떻게 약 병원에 평, 평생 병,
난 어디 뭐, 관광 가도 멀미랑 주면 하나도 안 먹어.
병원도 안 가시고 이, 저기 약, 약방에 약도 안 잡숫고.
그 두 개는. 그래, 난 야내를 보니까 입에 받지 않아.
아, 약방에서 파는 약 잡수시면
속이 뽑게 못 피운다니까.
몸이 안 좋으십니까?
야, 몸이 뽑게, 속이 뽑게 못 산대. 그래가지고 안 먹어. 내가 감기약, 그 아, 아버지 감기약 약약 갖다 먹고 내가 장기 뽑게 죽고 살았거든.
어,
그냥 다시 안 먹어.
그럼 평생에 감기약도 한 번 안 드셨네요.
아무도 없지. 감기약 안 먹는다니까.
오,
아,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 그냥 꿀 타 먹고 그러더라. 꿀하고 뭐, 뭐,
꿀은 그러면 꿀, 꿀은 꿀은 그러니까 어르신은 그럼 <laughs> 꿀은 많이 잡수셨네요.
꿀을 먹으면 괜찮고. 옛날에 굴 키우니까 굴을 계속 먹었지. 근데 요새 또 나이 많으니까 당근도 좋아 안 해. 또 변하더라고. 웅성이 변하더라고. 아버지 자꾸 해놨는데 어찌, 어찌나 먹고 몰라.
뭐야, 그럼 꿀은 해마다 계속 드셨겠네요.
한 번 먹지. 그 꿀은 집에 꿀 이건 감기에 물에다 타고도 먹고 배도 먹고.
어, 그럼 어르신은 꿀을 잡숴, 꿀을 잡숴서 안 아픈 겁니다. 꿀.
몰래 몰래 웃더다가 이제 뭐 그거는 병이 없는 것 같아.
그럼 올해 꿀 뜨면 저 한 숟가락 줍니까?
꿀도 먹으려면 주지 뭐.
<laughs> 그 제,
여, 여기, 이거 받쳤어.
아, 제가 먼저 번에 왜 올라왔을 때 어르신 주시는 거 조금 먹었잖아요.
야, 그래서.
못 먹겠더라고. 몰라요. 저는 꿀을 많이 못 먹어요. 한 숟가락 먹으면 못 먹습니다.
여기는 근데 밭에 보니까 안, 안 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교회 그런지 안, 안 받치게.
어, 그러면 가을에 꿀 뜰 때 언제 뭐야 꿀 한 숟가락 얻어 먹어봐야 되겠다.
지금 저 그런, 그런 좀 있거든.
저는 꿀을 많이 못 먹어, 못 먹어요. 먼저 번에 그, 그 꿀이 좋잖아요. 그래서 먼저 번에 어르신이 주, 주시는 거 그 한 숟가락 제가 그날 한 숟가락 정도 먹었을 겁니다. 아마 한 숟가락 먹으니까 아, 못 먹겠더라고.
그, 그전은 어디였나? 저까지 가지, 이제.
그, 뭐 어떤 사람 뭐 꿀을 뭐, 뭐 대접으로, 대접으로 한 대접씩 먹는다 그러대.
우리 묵고 해념는 불 반대 먹어.
반대요?
그, 뭐, 그 뼈가 이래 반대 다 먹는다. 그래서 못 써먹다니까.
꿀을 반대를 먹어요?
그럼 뭐, 괜찮대.
그거 괜찮아요?
뭐, 까똑대. 그게 꿀량인 거는 좋은 거는 내지.
그, 그분도 몸이 별로 안 아, 아파서 앓지 않죠?
어, 그 사람 괜찮았지. 그때 내좀 그래가 나이 많아가 돌아갔어.
야, 그 꿀이 좋긴 좋은가 봐요.
그전에 토종꿀은 뭐, 떼가지고 그만 붙었다 반대도 싸먹더라고.
<laughs> 아니, 그 꿀을 반 대접을 어떻게 먹지?
나도 그때는 꿀을 한, 한 업, 두 업 먹었거든.
한 홉이면 이 홉짜리 한 병이지 않습니까?
그리고 한 번, 한 업 먹어가지고 뭐, 이제 대충 한, 저, 조금 먹어가지고 한 서너 먹어도 괜찮더라고. 그런데 이제 자꾸 줄어지더라고, 나이 많으니까네.
이제는 연세 많으시니까.
이제 당근도, 이제 당근도, 당근도 많이, 많이 못 먹고.